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스틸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이스틸이 크게 무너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이 건에 대해서 한미협상 종결이 되면서 관세협상 종결이 되면서 이야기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근데 여러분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가 완전히 지금 현재 끝났다고 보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하이스틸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시각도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 봐서는 하이스틸이 지속적인 급락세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네, 이걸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고 주가 방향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승부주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것도 하이스틸 외에 여러분들이 꼭 공략하셔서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하이스틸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뭐 말씀을 드리고 이제 판단을 드리겠지만 장중에 이 반전하는 재료가 갑자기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있을 겁니다. 수급에서도 그렇고요. 그럴 경우는 제가 장중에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는 게 낫죠. 그래서 그 부분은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확실하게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하이스틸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텔레그램에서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릴 거예요. 네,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건인데 사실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조선주는 오히려 LNG선 건 때문에 시세가 아주 좋았고, 다만 알래스카 건과 관련이 된 종목들은 하이스틸처럼 이제 폭락하는, 많이 급락하는 그런 패턴을 보였어요. 그래서 아마 article 다 보시더라도 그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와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물론 협상이 타결돼서 LNG 프로젝트가 결국 이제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사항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요. 아티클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한미 정상회담이 있잖아요. 2주 내에 한미 정상회담권에 대한 발표가 있을 것이다. 이 얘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 LNG 프로젝트 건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올 개연성도 있어요. 만약에 안 나온다 하더라도 그 기대감이 미리 다시 작용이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만약에 LNG 프로젝트 건과 관련한 부분이 정상회담에서 논의가 안 된다 하더라도 그 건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미리 반전을 하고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 그냥 계속 속락하는 흐름만은 아닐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일단 주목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성과를 보고 있죠. 근데 이게 아직 타결이 안 된 상태고, 일본은 좀 적극적인 것이고 한국은 아직까지는 적극적까지는 안 가고 사업성 그런 측면 때문에 주저주저 하고 있는 것인데, 이 건의 결정이 한국도 사업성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고요. 여기서 돌파구가 하이스틸 같은 경우 나올 가능성도 좀 있지 않나. 일단 그 가격은 급락했지만 분 차트 상에서 여러분이 보셨다시피 제한적인 하락이죠. 네, 제한적인 하락. 그러니까 아침에 찍었던 저점을 절대 안 깨고 낙폭을 유지를 하면서 그 위쪽에서 마무리가 됐다. 네, 이런 부분들은 사실라도 반대되는 견해들이 이제 나오면서 주가가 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더군다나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시총이 1000억대 종목이라 이 분위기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활력적으로 작용이 되는 그런 측면들이 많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미 급락한 상황이라면은 경과 과정을 지켜봐서 나쁠 건 없어 보여요. 대신에 그래도 털고 나와야 되는 시점이라면 그 시점을 말씀을 드릴 거고, 만약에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서 더 올라갈 것 같으면 홀딩 하라는 말씀을 다시 드릴 겁니다. 오늘 이후 장중 상황을 보고 그걸 정확히 말씀드리는 것이 지금 현재로는 필요해 보이고요. 그 부분은 제가 여기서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이스틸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고요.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도 좋아요. 하이스틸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 거라고요. 여기서 베스트 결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아직은 속단을 할 수가 없어요. LNG 프로젝트가 아직 마무리가 된 게 아닙니다. 아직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꼭 문자를 주세요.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부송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편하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